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할 것은 저희 동생과 함께 마크를 해볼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마크가 이렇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무료를
그래서 <laughs> 제가
깔아봤거든요. 아! 감히 나를 때려? 검으로 싸워주겠어.
잠깐만요, 여러분.
네! 아, 피었어! 죽여! 죽여! 솔들의 파워!
잠깐만요, 여러분. 저희 동생이 지금 많이 아프기 때문에 평화로움으로 안 할게요.
왜 이럴까? 그렇습니다. 평화로움 하고,
저 이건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니, 내 집에 있어. 왜? 먼저 내가 갑옷 입을게. 갑옷 입으면 돼. 나 갑옷 많어.
자, 먼저 이렇게 들어가고 있죠. 아, 저희 동생이
사망하였다.
잠깐만요, 여러분. 제가 설정해서 여기로 가주신 다음에 이렇게 해서 1인칭으로 해주십니다. 그러면 이렇게 들어오고요. 제가 이제 다시 설정에 들어가서 그거 해줄 겁니다. 그래, 쉬움. 난이도는 쉬움이고 서바이벌 난이도 어려움으로 할게요. 짱 어려움입니다, 이거. 이제 집에 들어가 줄 겁니다.
누나 뭐합니까?
집에 들어가서 내 집에 이제 제 집에 이제 들어가서 저 화살로 누가 쏘네요. 알아, 이리 와.
아, 여러분, 제 말이. 너 왜 내 말을 죽이야! 야! 이런 나쁜! 죄송합니다, 여러분. 하, 여러분, 제가 진짜 슬픕니다.
똑똑똑똑.
동생아, 이제부터 내 집에서 같이 살래? 이리 들어와.
저기는 내 비밀 창고라도 하자. 창고라고.
흑유, 흑유. 피 많이 다니?
아, 피 많이 나 때리지 마.
알았음.
그럼 나도 칼 들고 온다. 갑옷도 있고.
내가 갖고 올게. 내가 갖고 올게.
어.
넌 여기서 들어와 있어.
응. 아, 미안.
여러분, 제가 이제 이렇게 해서 가는데 또 좀비를 마주치게 된다. 그러면 제가
아, 시원하다. 여기가 목욕탕인가? 시원하다. 온천.
없을 거예요.
온천은 너무 시원해. 아,
내가 동생 걸 가져갈 건데 이게 안 되네요. 동생아, 이리 와라.
왜 내 걸 가져가?
너 하라고.
알겠어, 잠깐만.
너 줄게. 자, 저희 동생 거니까 원래대로
잠깐만, 내 상자에 있단 말이야, 상자에. 그거 꺼내면 돼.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갑옷도 입고 갈게. 자, 인지.
자, 저희 동생이랑 이렇게 오늘은 또 이게 2편인데요.
응. 아, 미안.
저희 동생이랑 이렇게 한번 마크를 만나서 해보았습니다. 어때요? 재밌었나요?
네.
네네네네네네네. 재밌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누르고 가세요. 그럼 여태까지 서연이었습니다. 안녕.
누나, 잠깐만, 선물 있어.
안녕, 여러분, 안녕.
잠깐만, 누나. 이게 뭐지?
안녕, 안녕.